지금 이제 그 공항 건설이 뭐 여기만의 문제는 아닙니다. 뭐 가덕도도 있고 또 새만금도 있고 어, 과연 정말 필요한 공항인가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. 특히 이런 개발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지역의 주민들이 갈라지고 갈등을 부추기고 있는데요. 하루빨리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정리하고 나서 정말로 주민들이 이 제주도를 어떻게 하면 제대로 어, 잘 살 수 있도록 할 거냐 하는 그런 정책들을 가지고 제시하고 이러면서 다시 희망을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지, 일부 개발 토건업자들에게 어, 이익을 부여하는 방식에 또 엄청난 환경 파괴를 가져오는 그런 방식의 어, 개발공사를 통해서 뭔가 성장하겠다고 하는 것은 빨리 예, 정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마 어, 충분히 설득하고 제주도민이 우리가 관광지역으로서의 그 특장점을 살려서 우리가 앞으로 여기가 보니까 신재생에너지 최고 높은 지금 비율을 차지하고 있잖아요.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미래에 어, 친환경적인 그런 산업들을 어떻게 유치할 거냐, 또 어떻게 그런 것을 만들어 나갈 거냐, 이런 걸 가지고 주민들을 충분히 함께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.